대한민국 사법부는 이미 사망했습니다. 그 사망 진단서에 최종 서명을 한 자가 바로 조희대입니다. 올해 최악의 인물이라는 불명예스러운 호칭도 그자가 대한민국 헌법과 민주주의에 가한 치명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. 내란 동조의 의심은 명백하고 그 현실은 참혹했습니다. 내란 광풍의 그 밤에 조희대는 공관에서 무엇을 보고받았고 누구를 위해서 그 야심한 밤에 비상회의를 소집한 겁니까? 계엄 시행 목적이 아니고서는 도저히 설명할 수가 없는 겁니다. 대법원은 아직도 누가 참여했고 어떤 발언을 했는지 은폐하고 있습니다. 그 은폐야말로, 그 침묵이야말로 바로 내란 동조의 자백의 실인 것입니다. 입으로만 사법 독립 떠들고 정작 사법 독립을 외쳐야 할 때 내란 세력의 그림자 속에 숨어서 그 자체가 바로 탄핵 사유인 것입니다. 이제는 타협할 수 없습니다. 이제는 물러설 수도 없습니다. 가장 최소로 이 특별법에 영장 전담 재판부가 꾸려져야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반드시 평판사가 내란 전담 재판부를 추천할 수 있게, 그렇게 요구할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. 이제 조희대는 선택지가 딱 하나입니다. 스스로 물러나는 겁니다. 대한민국 사법에 뿌린 그 많은 오물을 이제는 멈춰야 하는 것입니다. 스스로 물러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? 탄핵해야 합니다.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호 외치겠습니다. 헌법 파괴한 조희대는 물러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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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러나지 않은 조희대는 즉각 탄핵하라!